1800m 2등급 경주 서울 제11경주 시작했습니다. 8번 문학보스와 안쪽 3번 흥록대부 두 마리가 빠른 출발. 여기에 1번 러블리케이까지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1번 러블리케이가 안쪽에서 반마신차 앞선 채로 머리차까지 좁히는 2위 8번 문학보스, 그 안쪽에 3번 흥록대부까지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에서 9번 노던타임과 6번 문학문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1번 러블리케이가 이제 2코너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선두 자리 지킨 채로 1번 러블리케이, 8번 문학보스, 3번 흥록대부, 그리고 6번 문학문과 9번 노던타임까지 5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2번 레이먼드가 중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중위권 한데 뭉친 5마리의 말들, 선두 2마신차 앞서 있는 1번 러블리케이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18전 4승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1번 러블리케이, 직전 경주보다 빠르게 출발대를 나서면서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는 1번 러블리케이, 그 뒤를 쫓는 말 8번 문학보스입니다. 이번 경주 첫 호흡을 맞추는 김태희 기수와 함께 선입권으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흥록대부, 김하영 기수 첫 기승입니다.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채로 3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했고 9번 노던타임이 안쪽 말들과 함께 거리차를 좁힌 채로 선두그룹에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2등급 승급후에 3, 5위를 기록했던 9번 노던타임이 안쪽 말들과 거리차 좁힌 채 1번 러블리케이와 8번 문학보스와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 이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선두그룹 4마리의 말들입니다. 1번 러블리케이와 바깥쪽 9번 노던타임, 안쪽에서는 3번 흥록대부까지 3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안쪽 1번 러블리케이를 넘어서려는 3번 흥록대부, 바깥쪽에서는 2마리 9번 노던타임과 6번 문학문, 그 사이에서 나오고 있는 4번 센스제이까지 7번 베스트탑이 안쪽에 있는 말들 2마리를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1번 러블리케이와 3번 흥록대부, 바깥쪽에 있는 7번 베스트탑까지 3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그중에서 한가운데 있는 말 1번 러블리케이가 선두자리를 지켰고 3번 흥록대부 그리고 7번 베스트탑까지 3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11경주였습니다.